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립니다. 2024년 6월 21일자 신박사의 장중시황 및 오전장 관심주 시간입니다. 날씨 많이 덥죠? 예, 그냥 무더위가 본격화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주식시장은요, 좀 조정 성격이에요. 오전부터 미국장이 어제 좀 조정을 받았죠. 나스닥 중심으로 0.79% 약세. 이제 시장이 이끌었던 AI 관련주들, 빅테크 기업들이 다소간에 좀 조정을 받았고요. 이런 영향 하에서 조정받고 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오늘 아시아 증시 전반적으로 좀 약세 조정인데요. 크게 빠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일본, 대만, 상해 그냥 약보합 정도고요. 홍콩이 좀 빠지네요. 1.6%. 오늘 코스피가 0.8%. 최근에 이제 굉장히 거세게 상승했기 때문에 코스닥은 덜 빠지잖아요. 그만큼 많이 오른 게 더 빠지고 그럼 조정 받는 거죠. 오늘 하락 종목 수가 양시장 모두 압도적으로 많은데요. 코스닥도 1100종목 넘게 빠져요. 그래서 수급도 오늘 코스피 쪽에서 외국인과 기관 각각 1000억대씩 순매도, 선물도 4000계약 이상 순매도 중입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1%, 2% 약세 조정받고, 현대차 그룹도 1%, 2% 약세고, 2차전지도 그렇고, 바이오, 삼성바이오, 셀트리온도 약법, 약간 약세 정도고요. 그래서 오늘 특색 있진 않는 흐름인데요. 예. 삼양식품이 8%. 야, 이거 <laughs> 무섭네요, 이거. 예. 더 거센, 예. 이게 지금 불닭 포테이토 칩에서, 야, 불닭볶음면이 과자로도 연결되고 엄청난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삼양식품이 이렇게 강세를 띠고 있고, 오늘 아침에 제가 조금 체크를 드리고 싶은 종목은요, SK이노베이션이요. 네, SK이노베이션이 최근에 이제 급등을 했는데 거래가 터졌잖아요. 이제 바닥권에서 일단은 거래가 터지는 게 좀 중요한 포인트예요. 최근에 이제 그 삼성 SDI가 여기서 거래가 터졌잖아요. 전고체 전지. 그러면 이 가격권이 지지라인이 될 공산이 커요. 여기서 지지라인 받아주죠. 여기 장대 양봉 나오고 이 가격이 지지라인 받아주죠. 그렇죠. 근데 이제 LG엔솔은 보시면 거래 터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가 저점이다 아직까지는 얘기 못해요. 여기서도 저점을 깨버렸죠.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굉장히. 네. 저점을 깼잖아요. 그리고 오히려 저항을 받았어요, 여기서. 그렇죠. 거래가 안 터졌단 말이에요. 거래가. 그렇죠? 거래가 터진 지점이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네, 우리가 삼성 SDI도 봤고, 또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이제 요거는 그렇게까지 특징적이진 않네. 삼성 SDI 이런 기업들, 거래 터진 지역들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서 SK이노베이션이 여기서 이제 그 명분적인 게 터졌잖아요. 예. 이게 뭐냐면 SK이노베이션이 그동안 할인을 계속 받았던 이유가 있잖아요. 예. 배터리 사업하는 SK온에 계속 번 돈을 퍼줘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제 주주의 어떤 가치가 계속 좀 이제 갉아먹는, 훼손되는, 이제 훼손이라 될까? 이제 발전적인 쪽으로 성장한 쪽으로 자금 밀긴 하지만 이게 돈을 못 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할인을 받는 수순인데, 거기에 이제 SKENS라는 이제 SK가 가지고 있는 전력 또 이제 가스 또 수소 사업까지 재생에너지 사업까지 하는 요 법인, 요 기업을 합병한다. 그럼 여기도 이제 수익이 창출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도 제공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돈 잘 버는 회사를 합병시키는 거는 우호적인 거잖아요. 결국 큰 그림에서 볼 때 SK온 상장을 안정적으로 이어질 수 있게 하기 위한 계획으로 판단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SK이노베이션 신주 발행, 이게 이제 합병이니까 신주 발행 합병해서 이제 그쪽으로 이제 주식 발행해 주니까 희석되는 것은 예상할 수 있지만 어쨌든 그 돈 버는 회사 같이 합병한다는 건 호재고 SK온에 대한 자금 지원에서 상당히 또 우호적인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는 좀 좋게 보게 될 것이고, 그게 이제 대량 거래 속에서 주가적인 측면도 전환되는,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런 기점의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만약 합병이 현실화될 경우 CCU 수소 해외자원 개발 및 유통 등에서 양사 간 사업 시너지가 클 것으로 판단되고, 궁극적으로는 요거예요. SK온 상장이 안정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계획으로 판단되며, 당사는 이것이 SK이노베이션 주주가치 개선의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판단하고 있다는 거죠. SK온의 turnaround가 지금 지연되고 있고 2차전지 업황이 좀 더디잖아요. 네, 그래서 대규모 투자가 이뤄져야 되는 어떤 기간이 좀 더 이제 뭐랄까 길어지면서 수익이 나오는 시점이 좀 뒤로 밀렸기 때문에 어쨌든 자금 지원에 대한 부담이 계속 커져 있는 상황에서 뭔가 쩐주를 붙여줬잖아요. 하나 더. 예, 뭐 좋은 거죠. 그래서 어쨌든 SK온과 SKENS 발전자회사 및 LNG 판매 사업 합병 등으로 SK온이 안정적인 현금흐름 창출해서 SK이노베이션의 추가적인 지원 가능성이 줄어들고 궁극적으로 성공적인 IPO로 이어질 경우 SK이노베이션 주주가치에 매우 긍정적일 것이라는 거죠. SK온이 SK이노베이션 주주가치에 디스카운트 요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구주 매출을 통한 현금 확보 가능성 역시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지금 SK온 자체 실적은 하반기 조지아 2공장에서 현대차향 물량이 출하되면서 점차 개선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현대차 공장이 이제 완공돼서 이제 가동될 거기 때문에 SK온을 우리가 좀 지금부터는 봐야 된다는 거죠. 예, 이 부분을 좀 강조드리고 싶고요. SKENS는 S&P 하락에도 미국, 인도네시아 직도입 물량 경쟁력을 바탕으로 발전사업 수익성을 높은 수준으로 유지 가능하다. 이를 통해 연간 1.5에서 2조 원 수준의 영업이익 창출 가능할 것. 그래서 어쨌든 뭐 SK이노베이션의 뭐 좋은 소식이고요. 그리고 이는 즉 결국 이제 SK온의 상장의 흐름에도 우호적인 어떤 방향으로 작용될 겁니다. 지금 현대차 증권에서 예상하기로는 올해는 PER valuation이 한 18배, 25년도, 26년도는 5.6배, 3.1배 이렇게 될 걸로 보여진다는 거 또 한번 지금 시점에서는 저점의 어떤 매수 전략들이 매우 유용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점을 조금 염두에 두고 SK이노베이션 지금 2차전지 업체들 중에서 매우 정말 좋은 기회 종목들이 많이 지금 널브러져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요거는 사업 개선 보고서는 SKENS입니다. 네, 무슨 사업하는지 체크해드리는 건데요. 천연가스 발전소 통한 전력사업과 열과 전기를 동시에 생산하는 집단에너지 사업 친환경 고효율 에너지를 가정과 산업체에 공급해서 국가에너지 수급에 기여를 하고 있다. 네. 도시가스 사업을, LNG 사업을, 또 재생에너지 사업을, 태양광, 풍력, 에너지 솔루션 ESS 대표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수소, SK그룹이 선언한 수소사업 진출의 핵심 계열사로 본격적인 수소사업 강화에 나서고 있다. 정부는 수소 경제, 수소 산업을 계속 이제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수소 사업을 이제 SK그룹 내에서 전담하고 있다는 거, 이 부분에 있어서 보다 더 이제 향후 좀 value적인 측면도 이 부분에 이제 매출이 세게 나오게 된다면 높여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전력 이런 사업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도시가스 사업 절반 정도 이렇게 사업 구조를 갖고 있는 기업이다. 돈 잘 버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SK이노베이션의 우호적인 어떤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권 거래 터진 지점은 추세를 전환시키는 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확률상 높은 흐름이다. 그래서 오늘 이걸 제가 이제 소개해드린 이유는 어제보다는 오늘이 적절하다는 거죠, 타이밍상. 예, 이게 빠지는 게 추세적으로 막 뭐 빠지는 건 아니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관심을 좀 기울일 그런 타이밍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체크드리고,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매우 좋은 어떤 추세의 연장선의 어떤 흐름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이피알도 마찬가지로 21선 지지의 어떤 흐름들, 이제 미용주에서 top pick 종목으로 꼽아드리고 있고, 공모가 하단 25만원 아랫단에서 이제 굉장히 좋은 기회의 전략들을 이야기를 드려왔습니다. 어쨌든 뭐 오늘 시장 분위기는 좀 조정 성격이 좀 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모멘텀적인 측면 그리고 실적적인 측면 우호적인 뭐 클래시스 이런 헬스케어 업종 내에서도 이제 미용 관련된 종목들 강하고요. 그리고 미용주들이 오늘 좀 강한 기조 흐름들, 휴젤 같은 기업들 꾸준하게 우상향이잖아요. 뭐 메디톡스한테 승소도 했고, 알테오젠도 5.7% 상승으로 상승의 추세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다 더 좀 바이오 쪽에 주요한 기업들의 강세 흐름이 도드라지게 나타나고 있고, 전반적으로 오늘 반도체는 좀 조정 성격이고요. 2차 전지는 마이너스 출발했다가 지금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도 플러스로 좀 전환되는 모습들 속에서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장기 평선 지지를 꾸준히 해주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좀 오전장 관심주는 저는 SK이노베이션을 좀 꼽아드리고 싶네요. SK이노베이션 또 에이피알 이런 종목들을 좀 꼽아드리면서 오전장 이렇게 보시고 오후장도 계속 보도록 하죠.